자, 오늘은 라면을 끓여 먹겠습니다. 진라면. 라면에다가 순두부를 넣어서 먹겠습니다. 라면을 끓고 저희 라면 방법은 물이 끓기 전에 면을 다 넣는 겁니다. 그래서 불순물을 만들어 더 빠른 시간 안에 끓기 하고 있습니다. 진라면이 맛있어졌습니다. 옛날보다. 자, 라면이 이제 끓을 때까지 기다려야 됩니다. 오늘은 원래 밖에 가려고 했는데 여러가지 사정상 잠을 자다 보니 잠을 너무 많이 자버렸습니다. 그래서 집에서 간단하게 라면이랑 순두부 아까 보여드렸죠? 여기 있습니다. 순두부. 또 라면에는 순두부가 제격입니다. 불순물을 만들기 때문에 빨리 끓죠. 벌써 끓습니다. 와, 빨리 끓는다. 그리고 오늘도 <laughs> 소주 1병 준비했습니다. 제로 슈거입니다. 진로. 나 청춘 먹을래 청춘이 없더라고요. 진로 제로 슈거 있더라고요. 이게 안 달고 괜찮더라니까요. 요즘 거는 뭐 아스파탐이라든지 뭐 그 당류 같은 거 넣잖아요. 소주가 달죠. 쓴 게 아니고 첫 맛은 쓰고 끝맛은 다른데 요거는 처음부터 씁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씁니다. 뭐 근데 괜찮더라고요. 나름대로 옛날 생각도 나고. 요즘 젊은 사람들은 이거 모를 겁니다. 옛날에는 25도짜리 진로 소주가 이 투명병에 나왔거든요. 근데 언제부터 그 푸른색으로 코팅했냐면 강원도의 경월 소주라고 있어요. 이게 무슨 소주였더라? 아, 지금 기억이 안 나는데 경월에서 나온 소주가 있었어요. 그 소주가 처음에 그런 녹색 푸른색을 넣었거든요. 옛날에는 진로가 이렇게 투명병에 나왔어요. 이게 옛날 스타일입니다.
요새 또 젊은 사람들이 이거 많이 먹더라고요. 청춘하고. 예. 아, 물이 왜 안 끓지? 잠시만요. 이러면 좀 보일라나? 아, 이러면 좀 보이네요. <laughs> 이렇게 하겠습니다. 요새 날씨도 많이 춥죠? 한파에다가, 밖에 있을 땐 따뜻하게 입어야 됩니다. 오늘까지 한파가 이어지고 내일부터는 좀 낫다고 하는데 일단 보겠습니다. 볼까요? 와, 생각보다 물이 처음 생수를 넣었거든요. 물이 차가운지 잘 안 끓습니다. 끓을 때가 됐는데. 여기 제 역기 제 운동하는 겁니다. 요새 일 다닌다고 안 했더니 엄마가 배랑 이런 걸 여다 줄 알았어요. 왜 여기 던졌는지 모르겠어. 운동하는 역기 여기 하나 더 있는데 그건 다음에 보여드릴게요. 또 카메라도 자꾸 건드리면 편집해야 되는데, 지금 순간순간 카트는 편집을 잘 모르겠더라고요. 그래서 영상을 보면 좀 엉망입니다. 그래서 자꾸 이래 내가 손으로 이래 하는 것도 별로 안 좋을 것 같고. 아, 진짜 끌래요. 라면을 넣습니다. 아이씨, 또 수프 떨어졌네. 에이. 이거 와일로 불이 왜 날이 추운 관계로 이 불이 와일로. 가스는 좀 있는데 왜 불이 자꾸 죽죠? 하나 더 꺼낼까요? 근데 괜찮은 것 같은데.
그래서 더 매운맛을, 물이 너무 많나? 매운맛을 내려면 자, 김치입니다. 네, 김치를 여기다 넣어 먹습니다. 김치를 많이 넣어야 정도. 순두부는 마지막에 넣겠습니다. 오늘도 뭐 밖이 많이 춥고 이럴 때는 안쪽에다 따뜻한 데 있어야 됩니다. 오늘 다행히 방안이라 가지고 바람은 많이 안 부네요. 해도 슬슬 지는 것 같은데 불 켜야 되나 걱정됩니다. 일단 혹시 모르니까 불을 켜놓겠습니다. 불 켰습니다. 밝아졌죠? 아, 조명빨 받네요 이제. 에이. 아, 이거 안 되겠습니다. 불로 바꿔야 돼. 아. 새로운 부탄가스를 가져왔습니다. 가스인데도 이게 제대로 안 되고. 왜? 아, 억수로 차갑네요. 겨울이라 가지고 이게 잘 안 됩니다. 부탄가스의 단점이죠. 날이 추우면 일단 불이 잘 안 붙는다는 거. 아, 물이 너무 많나? 저는 개인적으로 라면은 꼬들꼬들한 것보다 퍼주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푹 퍼줍니다. 저 서울 저쪽은 뭐 꼬들꼬들하게 먹던데 경상도에는 퍼져 먹는 걸 좋아합니다. 그래서 퍼주겠습니다. 야, 지금 음식 냄새 다 배는 거 아닌가 옷에 모르겠네요. 문 열어놔야 되겠습니다. 아, 물이 너무 많은 것 같은데.
좀 불을 줄여놓고 일단 한잔 하겠습니다. 한잔 합시다. 몇 도지? 16도네요. 꼬뿌 잔이죠. 이 컵에 먹겠습니다. 꼬뿌라 합니다. 꼬뿌. 잔을 경상도에 꼬뿌. 이거 합시다. 아, 역시 소주, 쇠주입니다. 쇠주. 아, 됐습니다. 한번 먹읍시다. 뒤로 갈수록 더 좋네요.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순두부. 아, 제일 중요한 순두부를 안 넣었습니다. 콧물이 나오네요. 콧물을 방금 먹었습니다. 짭조름하네요, 콧물이. 아, 순두부를 넣었습니다. 좀 살리고 잠깐 좀 데치고 됐습니다. 이제 한번, 아, 귀도 간지럽고 콧물도 나고 먹어보겠습니다. 아, 뜨겁습니다.
소주 한잔 해야죠. 짠. 같이 먹을 때는 모르겠는데 혼자 먹으면은 이 쓴 거를 왜 먹냐는 생각밖에 안 듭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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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국물이 많네요. 아, 진라면 많이 맛있어졌습니다. 옛날에 이 정도까지 아닌데, 아, 콧물이 자꾸 나네요.
아, 한잔 합시다. 아, 휴지 가야 될 것 같은데 장난 아닌데. 아, 자, 한잔 합시다. 아, 순두부 맛있네요. 일단 소주를 담을 때까지 찍을 겁니다. 맛있네요. 소주 한잔 하겠습니다. 자. 아, 이제 다 먹습니다. 먹을 것도 없네요. 다음에 한 3개 끼리겠습니다. 두 개는 물게 없어. 소주 벌써 다 먹습니다. 소주 한 병 먹을 것도 없네요. 자, 진로. 순두부가 참 맛있습니다. 아유, 흘렸다, 씨. 에이씨.
아, 다 먹고 슬슬 마무리해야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 술입니다. 아, 어. 아, 술로 다 먹습니다. 카트하겠습니다. 예, 이거 밥을 넣어서 끓이고 있는 장면입니다. <clears throat> 안 놀라 했는데, 예, 밥입니다. 이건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